자, 파이팅 갑시다. 오늘은 연운 오케이, 연운 시작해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크 동입니다. 오늘 지금 시간 새벽 5시 35분 PBE에 5.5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어? 자, 이러면은 야, 무조건 악동 쪽을 타야겠는데? 저번 영상에도 썼다시피 트타 성능이 생각보다 썩 나쁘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이거 지금 그 뭐냐, 캐노니어, 네, 캐노니어를 포병대라고 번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악동 받아주고 캐노니어 받으면은 요걸로 한번 빌드업 가면은 야물딱질 것 같은데? 블루까지 바로 넣읍시다. 트타 같은 경우에는 뭐 저번에도 말했죠. 이렇게 마나를 다 채우면은 뒤로 날아가서 공속이 빨라진 상태로 상대방을 때린다. 그러면은 이제 포병대가 다섯 번째 공격마다 공격력에 비례한 물리 피해를 대상하고 주변한테 주니까 효율이 상당히 괜찮다. 오케이, 셀컨지. 이번 판에는 대충 어떤 그림으로 갈 거냐면은 생각을 하기에 아마 거기로 갈 겁니다. 그웬을 또 이번 판에 한번 해보고 싶기 때문에 그웬 쪽으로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8구레까지는 무난하게 가긴 해야 돼. 그러니까 모든 챔피언이 다 괜찮아. 그냥 나오는 거 다 써주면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더 좋지. 그래가지고 만일 PB 하시는 분들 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감시자 하기 힘들 거다. 진짜 너무 많이 해. 진짜. 야, 이거 태블망이라도 만들까? 이게 우와! 와, 잠깐만, 돌았는데? 이거 질 수가 없는데? 이게 망령이 개사기가 됐어요 이번 시즌에. 아니 그러니까 이번 시즌이라고 하면 그렇고 5.5에 망령이 개사기가 됐거든? 이게 나와버린다고? <laughs> 야, 이거 전승 우승도 할 수 있겠는데? 망령이 사기가 된 게 늘어났죠. 지금 보시면은 시너지가 늘어나가지고 이런 피들 같은 것도 4코스트 챔피언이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괴생명체의 신비술사여가지고 효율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나오면은 지고 싶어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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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 지고 싶어도 질 수가 없다. <laughs> 괜히 쫄았네. 시너지가 안 갖춰지면은 그렇게까지 막 강하진 않네. 아, 이거는 좀.
엄마? 야, 이러면은 바꿉시다. 이거 그냥 스펠 파워 이거, 이거 그냥 주문술사 버려버리고 망령을 올리자. 망령이 아무래도 오망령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HP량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렐로 피들이 약간 국룰이긴 한데 이게 모렐로 피들 솔직히 못 참긴 하거든. 넣고 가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어제 새벽 3시 30분에 서버가 열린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제 수영 갔다 와서 바로 잤죠. 또 서버 오픈을 못 참지. 내가 아마 일바로 했을걸? 나 안 자고 계속 <laughs> 제접 버튼만 눌렀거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일바로 5.5 하러 왔다. 물론 첫 판은 꼴등했지만 녹턴은 아칼리랑 비교하면은 너무 뚜레기인 것 같아. 막 무한정 사기는 아니다. 내가 처음에 했을 때는 개사기였거든? 패치가 좀 있나봐. 으아, BF 놓칠 수 없지. 어딜 감히 1등이 먹으려고. 딱히 바꿀 거 없는데 이대로 갑시다. 바꿀 거 없네요. 일단은 이번 시즌에 상당히 괜찮아진 점은 색감이 전체적으로 괜찮아졌어요. 이게 뭔 느낌이냐면은 전에는 망각 챔피언이 솔직히 너무 많았잖아, 초록색이. 이번에 초록색 챔피언이 좀 많이 삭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나름 괜찮다? 색감적으로 좀 밝은 이미지가 많이 추가돼가지고 너무 안 칙칙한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졌네. 까비. 자, 제일 중요한 찬란한 아이템인데 이것도 아이템 분쇄기에 들어갈까? 일단 워모그는 체력 1800, 그리고 매 초마다 체력이 차고, 덤블조끼는 반사 피해에다가 뭐 체력 차는 것 같고, 서풍은 10초 띄우고 아군 공속 20%, 주검은 스택이 많이 쌓이고, 구원은 힐. 아, 다 별로다. 근데 워모그 먹을까요? 그나마 워모그가 제일 좋은 것 같긴 한데 해볼까? 야, 워모그 피들 어때? 워모그, 이게 왜냐면 피들이 궁극기 자체에 아마 내가 알기로 피흡이 달려있거든? 그러니까 사망한 적 최대 체력에 비례하여 회복하니까 어쨌든 체력을 늘려놓으면 괜찮지 않을까? 거기다 망각 시너지랑, 아니 그 망령 시너지랑 궁합도 잘 맞잖아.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생각이 중요합니다. 저의 생각 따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 올라프 초반에 너무 국밥이네. 왜 이렇게 세냐? 나 진짜 간다. 나 진짜 가라.
The Untamed know no fear.
아니, 찬란한 아이템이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뭔가 상식적으로 이걸 갈면은 찬란한 아이템이 떠야 되는 게 보통 맞지 않나? <laughs> 아, 야, 이거 나 안 될 줄 몰랐어, 세상에. 아, 이렇게 통수를 받는다고? 미치겠네, 진짜. 아니, 님도 안 억울해요? 나 이거 지금 억울해서 미칠 것 같은데? 나만 억울한 거야? 나만 억울한가? 왜 이렇게 나 억울하지? 아, 근데 이런 거는 지금 당장에 본섭에 나온 것도 아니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일단 거결을 하나 넣을까? <laughs> 거결이라도 하나 넣을까? 그쵸. 자, 이렇게 가면은 어쨌든 괴생명체가 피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빌드업이 가능하다. 대신에 라이즈가 삭제돼가지고 전해 같은 거를 역할을 할 수 없죠. 근데 결국에 신비술사 그 괴생명체인 거 시너지는 똑같아가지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야, <laughs> 라이즈가 가인 생긴 거라고 생각해야 되냐? 망령 있으니까? 아, 개손해봤네 진짜. 기가 막힌 생각을 갖고 있긴 해요. 지금 내 덱에서 피들이 은근히 효과가 좋잖아. 그러니까 피들한테 모렐로에다가 가엔까지 줄까? 그러면은 망령의 가엔까지 해서 두 번 부활하거든? 그러니까 두 번 부활하는 피들 이거 귀합니다. 약간 작전이 되지 않을까요? 거기에다가 덧발톱도 이거 나름 바로 만들어도 되거든요? 만들죠? 예, 참고로 괜찮습니다. 덧발톱 효율도. 그러니까 아이템을 아끼면은 좋긴 한데 바로 쓰면 또 바로 쓰는 거에 대한 나름 강점이 있어가지고 바로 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떻게 해서든 8, 9렙을 가서 오늘 안에 무조건 그웬덱 한다는 마인드. 어? 가엔까지 준 거는 약간 투머치인가? 화났다. 야, 금색 혼자 뜨면 뭐야 이거는? 헉! 진짜 쓸모없어. 와, 그나마는 기원자? 이렇게 극도의 극악의 확률로 이런 게 나온대요. 그 엠뷸런 이게. 근데 와, 진짜 농담이 아니라 그냥 안 나와도 됐었을 것 같아. 굳이 나왔어야 됐나? 아무 뭐 느낌이 없는데 그냥?
그냥 안 나왔어도 <laughs> 어이가 없네. 나 지금 찬란한 아이템 하나 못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딜로스 오죠. 야, 부활한다. 아, 가인 있지? 아, 나는 버그인 줄. <clears throat> 눈 좀 떠. 와, 잠깐만. 잠깐만.
Now we prove our
이거 맞아 이거? 이게 이렇게 되나? 뭐가 되는데?
To help us fight, the hardened live.
뭔가 이상한데? 야, 이러면은 사기 원자를 만들어주지.
I have to focus, but I can't stop smiling. To help us fight, the hardened live.
아, 징하게 안 뜨네. 아, 근데 너무 템이 어지러운데? 많이 어지러운데? 갑자기 기원자 사기원자가 됐어. 그니까 이게 시너지가, 모든 시너지가 다 떠요. 정찰대도 뜨고 용족도 뜨고 그냥 시너지 다 뜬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뭐든지. 그렇긴 한데 나 이거 그웬 안 뽑으면은 결국에 괴생명체가 힘이 빠져 후반에. 아닌가? 사기원자 효과 개사기인가? <laughs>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와, 드디어 나왔다. 자, 그웬 들어갑니다. 그웬이 마나통이 작아서 이게 효율이 정말 괜찮거든요. 망령 하나 올려주고 신비술사 이렇게 가져갈 수 있어요. 이러면은 블루로 마나 채우고 총검으로 피해복하면 되죠. 거결까지 주고. 아, 이거 재밌다. 이렇게 되네 게임이. 어이씨, 상상도 못한 게임인데. 일단 그웬 같은 경우는 무생물이라는 시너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8초 동안 주변에 안개 생성해서 이 안개에 그 안에 있으면은 주변 적한테 받는 피해가 50% 감소됩니다. 그래서 좀 주변에다가 설치를 해두면 좋겠죠. 약간의 기감은 아닌데 기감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그냥 슥슥 쏠면은 개사기야. 진짜 블루 총검 있으면은 제가 장담하는데 거진 우승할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사기야. 데이천사? 피들이요? 피들 어차피 이성이라. 하... 눈이 침침해. 눈이 침침해. 나 눈이 너무 침침한 것 같아. 어떡하지? 많이 늙었나? 슬프네요. 갑자기 나 갑자기 고독해졌어. 자, 여기가 이제 찬란한 대천사로 얘는 60%를 주문력으로 올려주거든? 근데 여러분, 그웬이면은 이렇게 그웬의 스킬이 이게 협곡에 Q랑 E를 갖고 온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계속해서 썰어요. 그래갖고 신비술사인데 데미지가 미쳤는데 미쳤는 오! 오! 에이스는 사실 오! 아, 이걸 치냐고? <laughs> 이게 5.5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시너지 아이템이 엄청 잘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시너지가 막 맘대로 돼. 예전에 그 선받자 때문에 그 시너지가 한 칸 그 있었잖아. 근데 여기 이 세계에서는 선받자 필요 없어. 그냥 시너지 막 만들 수 있어. 여기는 뭐 그러네요. 뭐 갖고 있는데 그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안 되지. 그웬이 이성 찍으면은 진짜 이거 게임 터진다. 기다려라. 자, 다음 턴에 이제 구렉 가서 reroll 좀 칠 거고, 여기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오용족이어가지고 많이 부담스러운데 여기 사신비라서 나중에 가면은 이기지 않을까? <laughs> 일단 그렇게 생각 중. 구인수 티모까지. 여기가 오야, 미포, 삼성 미포는 처음 봐. 저거 좋나? 근데 삼성 미포도 AP 데미지라서 사신비라서 데미지가 안 들어올 거예요. 들어오긴 하는데 생각보다 센데? 형님 생각보다 강하신데? 우와! <laughs> HBO! 휴. 자, 레벨업하고 그웬 이성 나오면은 떡상 가능. 오케이, 아이번. 그웬 뽑을 생각 1도 말라는 것 같은데? 피들까지. 이성 피들 차이가 큰가? 데미지가? 그렇게까지 데미지 차이가 큰 것 같진 않은데? 자, 여기는 괴생몇 뭐 다 갖고 있냐, 시너지를. 와, 근데 이거 유튜브각은 많이 나오겠다. 왜냐면은 뭐 정찰 때 자이라라든지 뭐 이상한 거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냥 게임 돌리는 순간순간이 매판 유튜브각 나올 것 같은데? 아, 참고로 오신비는 챔피언이 없어서 안 돼요. 라이즈가 삭제돼서. 그래서 여기가 최선이다. 시너지를 먹지 않은 이상은 좀 힘들죠. 싸움꾼에다가 싸움꾼 가렌에다가 망령 갈리오에다가 인피복원에다가 구인수 하이머딩거에다가 뭐 난리 났네. 그웬이 이길 수 있나? 아직. 와, 근데 사신비인데 거의 대등하게 싸운다. 상대방 덱이 세다 보니까. 대등하게가 아니죠. 밀리고 있죠, 누가 봐도. 아니죠. 뭐야, 야, 이기냐? 왜 이기냐? 누가 딜량 1등이야 지금? 야, 티모가 생각보다 딜량이 높네.
오케이, 피들 마무리. 아, 나이스. 거학 티모도 나쁘지 않지. 오케이, 그웬 하나 더. 딘거. 나는 재생술사 있는 게 낫긴 하지. 거학까지. 아, 근데 생각보다 밸런스는 괜찮은 게 내가 이기고 있어서 밸런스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겠지? 내가 지고 있으면은 와, 이 게임 밸런스 왜 이러냐고 생각하겠지? 생각해보니까 좀 그렇네요. 내가 이기고 있어서 밸런스 지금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뒷라인을 피들로 자르고요. 어떻게 비빌만 하죠? 원래 같으면은 저런 딩거 덱을 절대 못 이기는데 생각보다 할만하다. 아! 야! 그웬 이성 사야 되는데. 그웬 2성부터가 시작이거든? 그웬 2성 되면은 데미지랑 이게 넘사벽이어가지고. 갑시다. 이제는 이제 무조건 이긴다. 이거 지는 거는 말도 안 돼. 자, 풀탱 그웬 갑니다. 누가 봐도 파동님 티모덱 잘 봤습니다라고 할 것 같지만, 아, 근데 이거 좀 억울한데. 난 사기원을 할 생각이 없었다고. <laughs> 아, 이거 조금 억울한데. 오케이. 이게 블루로 마나 20이라서 무한공이 되죠. 이렇게 썰면은 협곡도 사기고 그냥 TFT에서도 사기야. 그 애는 못 막아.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자, 이상으로 기원자 덱 같은 그웬 이성 한번 알아봤습니다. 따봉.